이 넷플릭스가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지는 이유가 워너브라더스 인수 요거 때문이죠. 요 관련 이슈를 좀 스터디를 해볼게요. 자, 2025년 12월 5일이죠. 워너브라더스를 인수한다고 발표를 합니다. 이때 넷플릭스는 하락했고요. 워너브라더스는 상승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근데 인수 계약이 상당히 과격합니다. 요걸 먼저 볼게요. 여기 12월 6일 기사를 보면요. 워너 품는 넷플릭스 트럼프에 달렸다. 불발대는 8조 5천억 원이 위약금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거래가 무산되거나 정부 승인을 받지 못할 경우 넷플릭스가 워너브라더스한테 58억 달러, 8조가 넘는 돈입니다. 총 인수액의 8%를 위약금으로 줘야 되는데 보통 1에서 3%로 책정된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8%로 하는 계약을 했다. 이게 엄청나게 risky한 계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되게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이거를 합병 심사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부가 승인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반독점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넷플릭스하고 워너브라더스가 가지고 있는 뭐 HBO 맥스 이거를 합치면 구독형 스트리밍 시장 점유율의 30%에 달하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합병이 불법으로 판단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일단 넷플릭스가 저 정도의 위약금을 걸었다는 거는 자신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넷플릭스의 반박은 뭐냐면요. 유튜브, 페이스북, 틱톡 이런 것들도 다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계산했던 30%는 이 세 개는 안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다 같이 보면은 우리는 지금 충분히 파편화된 시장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글로벌 기업 분석도 보면은 요즘에는 유튜브를 좀 끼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넷플릭스의 마켓 쉐어를 계산할 때 유튜브도 계산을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큰 거 아니야. 지금 이런 거까지 끼면 충분히 합병할 수 있어. 이런 게 지금 넷플릭스 입장입니다. 근데 미국뿐 아니라 해외 주요국에서도 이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파라마운트하고 스카이댄스하고 합병을 했죠. 요 파라마운트 스카이댄스가 워너브라더스 인수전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파라마운트의 CEO 데이비드 앨리슨하고 가까운 사이다. 그래서 트럼프가 좀 훼방을 놓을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12월 8일에 워너브라더스 이사회에서 파라마운트 스카이댄스 인수 제안을 공식 거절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넷플릭스랑 하겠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큰 이유도 지금 만약에 이 워너브라더스가 넷플릭스랑 거래를 깨고 이 파라마운트랑 같이 합병을 하잖아요. 그러면 위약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위약금을 내고도 충분히 매력이 있을 만한 제안을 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제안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1월 18일에 넷플릭스가 원래는 현금 플러스 주식으로 사기로 했는데 전액 현금으로 전환을 합니다. 여기서 또 넷플릭스 주주들이 좀 놀랐어요. 아니, 안 그래도 지금 너무 리스크가 큰 거래 때문에 지금 머리가 아픈데 이거를 all 현금으로 한다고 하니까 저게 미쳤나 싶은 거죠. 그만큼의 어떤 자신감을 보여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파라마운트가 또 다른 제안을 했었습니다. 근데 1월 20일에 워너 이사회가 파라마운트의 제안을 또 거절을 합니다. 넷플릭스의 전액 현금 인수 제안을 승인을 합니다. 자, 한화로 140조 원 정도 되는 돈이에요. 그리고 이거 의결할 때 이 워너브라더스 이사회도 우리 충분히 넷플릭스랑 합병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내비치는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근데 1월 24일 저번 주죠. 장 다 끝나고 나서 블룸버그 보도가 나왔는데 이 FCC 위원장이 우려를 표명을 했어요. 자, 이 FCC는 연방통신위원회입니다. 그 우리나라 방통위 같은 거랑 비슷한 거죠. 이 방송 규제하는 곳이에요. 자, 이 FCC 트럼프 대통령 임명자인 카 위원장은 넷플릭스의 자체 성장 이거 자체는 판타스틱하다. 근데 이번 인수로 인해서 스트리밍 시장에 발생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와 통합에 대해서 그 우려를 표한다. 반독점 관점인 거죠, 그러니까. 근데 흥미롭게도 카 위원장은 파라마운트 스카이댄스의 워너 자산 인수에 대해서는 동일한 우려를 하지 않는다고 밝혔대요. 그러니까 워너브라더스하고 파라마운트랑 하는 거는 점유율이 둘 다 낮으니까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넷플릭스는 다르다. 너무 큰 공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저렇게 얘기해버리니까 이게 점점 더 어지러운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합병됐던 어떤 그런 회사들 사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2023년에 있었던 마이크로소프트 액티비전 블리자드 보면요. 초기에는 독과점 우려로 이제 안 해줬는데 경쟁사의 콘텐츠를 제공하겠다는 강력한 시정 조치를 약속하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 넷플릭스도 규제 당국하고 이런 강력한 조치들을 뭔가 약속을 하면은 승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중간에서 되게 딜을 많이 할 거예요, 아마. 그리고 2024년에 있었던 제트블루랑 스피릿 항공. 이거는 제가 모르는 합병건인데 딱 봐도 두 회사 둘 다 그렇게 막 점유율이 높아 보이지 않죠. 근데도 불구하고 소비자의 선택권을 줄이고 가격을 올릴 것이라고 판단하면서 요거를 무산을 시켰습니다. 이게 미국이 이제 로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나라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좀 작은 것들이 무산이 나고 큰 것들은 승인이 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뭐 그거 말고도 엔비디아가 원래 ARM 이거 인수하려고 했었죠. 근데 미국도 영국도 EU도 다 반대하면서 포기를 했습니다. 이때 엔비디아가 1.5조 원을 손실 처리를 했어요. 이게 지금 넷플릭스 주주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부분입니다. 넷플릭스는 지금 1.5조가 아니라 거의 9조 <laughs> 말도 안 되는 돈을 위약금으로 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조건부로 승인한 사례. 뭐 2019년에 디즈니하고 21세기 폭스, 디즈니가 폭스를 인수를 했는데 이게 넷플릭스 워너브라더스급이라는 거죠. 자, 규제 당국은 합병은 승인하는 대신 디즈니가 보유한 22개 지역 스포츠 네트워크 요거를 무조건 팔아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이 딜을 성공을 시키려면 포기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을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넷플릭스는 포기를 해서라도 지금 합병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넷플릭스의 어떤 입장을 보면 아, 우리 무조건 이거 할 거야, 약간 요런 스탠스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포기하는 것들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미국은 진짜 신기한 나라인 게 12월 10일에 나온 건데 넷플릭스 워너브라더스 인수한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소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네 둘이 너무 큰 애들 두 명이서 합병을 하게 되면 경쟁이 줄고 요금이 오를 것이 분명하다. 참 이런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넷플릭스 인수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이게 제 생각에는 지금 넷플릭스가 이 인수만 어떻게 좀 잘 마무리가 되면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정학이나 아니면은 조금 수급적으로 흔들리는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저번 주에 있었던 엔화 강세라든지 뭐 이란, 그린란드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지금 미국 증시가 불안한 거는 이런 넷플릭스 같이 많이 빠진 종목에는 영향이 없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떤 이슈는 지금까지 엄청나게 달려왔던 뭐 예를 들어서 샌디스크나 뭐 램버스, 지금 메모리 쪽 엄청나게 강세라서 overshooting을 많이 했죠. 그런 것들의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것들 위주로 타격을 받으면 이제 한국장도 약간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